네, 안녕하세요. 예, 요번에는 주식 유튜브 소식을 전하는 시간이고요. 예, 오늘 전할 소식은 이제 소행성 612 주식방송 소식입니다. 예, 소행성님께서는 현재 구독자 이제 55,000명 이상 보유하고 계시고, 굉장히 좀 재밌게 그리고 발랄하고 되게 좀 젊은 에너지를 보여주시며 개인적으로 되게 좀 재밌게 잘 보고 있었어요. 물론 이제 너무 볼 게 많아가지고 시간 관계상 이제 구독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 매일 보지 못했지만 계속 틈틈이 봤거든요. 근데 오늘 그 구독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보니까 요런 내용을 전했습니다. 2021년 12월부터 오후 4시 방송으로 변경되고 실시간 매매는 이제 라이브 방송을 안 한다고 합니다. 1년여간 유지했던 장중에 매매 방송을 그만하는데 이제 그 이유는 애초에 이제 방송을 처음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배우면서 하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었나 봐요. 저도 처음 봤을 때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좀 준비가 아주 많이 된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진 않았었나 봐요. 그래서 어쨌든 방송적으로는 굉장히 재밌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너무 예쁘셔가지고, 예, 팬분들이 많죠. 근데 여기 내용을 읽어보니까 주식을 하면 할수록 어느 정도 보이게 되고 알게 되면서 예전처럼 매매할 수가 없고 점점 진지하게 판단하다 보니 예전과 같은 예능적인 재미를 뽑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방송을 위한 억지 매매잖아요. 그러니까 요점은 이제 주식을 하다 보니까 저도 그렇지만 잘하고 싶다는 약간 재미에 이제 약간 집중에 빠지게 된 거죠. 잘하고 싶고 집중하고 싶고 결국에 시간이 흘러서 주식을 점점 더 잘하고 싶고, 예, 요렇게 나오네요. 욕심이 생기는데 아무래도 이제 방송을 하면서보다 하다 보면 진짜 좀 이게 약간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예. 자꾸 좀 신경 쓰게 되고 이게 완전히 그냥 물아일체처럼 주식에만 딱 전념해서 그냥 냉정하게 딱딱 하고 나와야 되는데 뭐 갑자기 전화 오고 뭐 엄마가 부르고 갑자기 뭐 문자 오고 갑자기 뭐 채팅하고 뭐 이것저것 뭐 신경 쓰고 노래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 요런 게 저도 공감이 되거든요. 좀, 그러니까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냥 용루님 같은 경우는 라이브 하시면서도 요즘 되게 잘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좀 고민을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요점은 오히려 이제 매매가 잘 안 되고 방송을 하면서는 좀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이제 매매만큼은 진짜 좀 폐간수련하다시피 이제 혼자 매매를 하고 실시간 매매를 진짜, 약간 좀 오프라인으로 라이브 방송은 안 하고 정말 혼자만의 집중을 해서 한번 주식 그 매매를 한번 도전을 다시 한번 해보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심려를 끼치고 서운하게 했었죠. 제가 사랑을 이런 그런 모습들로. 그러니까 뭔가 좀 생각처럼 그렇게 좀 아주 썩 잘 되진 않으셨나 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방송과 주식 매매를 분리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또 금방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재밌게 하시고 조금 좀 가라앉히고 좀 재충전하면은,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12월부터는 실시간 매매를 안 할 뿐 여러 가지 다른 거, 뭐 주식, 뭐 미국장, 코인 선물 여러 가지들은 오후 4시에 이제 소행성으로 찾아뵙는다고 합니다. 이제 트위치 방송하고 유튜브도 하고 이제 그러고 계시고 되게 뭐 예쁘시고 좋으신 모습 보여주셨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5만 명 정도 보유하고 계시고 인기가 많고 재미있으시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않나. 그냥 좀 소액으로 연습하시면서 그냥 라이브 하면서 그러면서 좀 이렇게 배우면서, 그러니까 배운다기보다 혼자 이제 테스트도 하고 좀 그 주식에 대해서 좀 진정, 뭔가 좀 진지하게 라이브 방송을 하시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뭐 구독자분들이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근데 일단 진짜 진지하게 혼자만의 그 매매 시간을 좀 갖고 싶으신가 봅니다. 제가 만약에 이 정도라면은 그냥 좀 그 방송하면서 이제 뭐 후원금도 많이 좀 들어오실 거 아니에요. 제가 후원금 들어오는 것도 많이 봤는데, 소액으로 좀 연습하시면서 차분하게 하시면서 이렇게 재밌게 뭐 이것저것 주식에 관련된 소통을 많이 하시다 보면 또 많이 뭐 듣고 보고 이렇게 뭐 경험하고 그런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럼 실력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왜냐하면 워낙 이렇게 좀 후원해주고 이제 지원해주고 뭐 코멘트해주고 뭐 많이 알려주시고 뭐 고수분들도 많이 오실 테니까 좀, 예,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굉장히 좀 많이 아쉽습니다. 뭐 구독자가 적으면은 좀 뭐 별로 뭐 영향이 없겠지만 많으신 분들이면 뭐 많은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용룸님도 보면은 이제 요즘에 막 오전 매매만 하고 그러잖아요. 이제 초반에는 막 뭐 장 종료될 때까지 계속 매매하기도 하다가 막 오후장에 막 많이 손실 나기도 하고 했는데 막 주위에서 이제 코멘트도 해주고 뭐 조언도 해주고 충고도 해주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앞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금방 또 오실 수 있지 않을까, 또 재밌게. 어쨌든 요 소식을 좀 전해드리니까 소행성님 방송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후 4시에 찾아뵙고 오후 4시 전에는 혼자 매매를 좀 집중해서 하시니까 라이브는 안 하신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전달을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꼬마개미였습니다.